수학의 바이블 수학(하) 페이지 이백육 예제 칠 번에 이 번. 어, 다 풀지는 않을 거고 어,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되는 거 그리고 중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거 어, 이런 것만 위주로 좀 풀어서 어, 풀이를 어, 유튜브에 올려볼 테니까 어, 참고하도록 하고 어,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개별적으로 안, 이제 안 올리는 게 있다면 선생님이 어, 나머지 부분들은 너희들이 공부하다가 어, 개별 질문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목소리 잘 들어가나 모르겠네. 자, 문제 보니까는 그래프의 그래프를 어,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리고 정의역, 치역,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래. 자, 일단은 요거를 우리가 어, 표준형으로 고쳐야 돼. 표준형. 자, 분모는 그대로 쓰고, 자, 선생님이 뭐라고 이제 수업 시간에 뭐라고 했냐면은 이 분모의 그 x, 이 분모의 계수가 일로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했어. 어, 지금 상태 문제 상태에서는 일이니까 어, 분모는 그냥 냅두고 지금 그 분자의 x의 계수가 이니까 그냥 이는 그냥 써. 그리고 이 분모하고 똑같은 식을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근데 실제로는 얘하고 얘하고 그냥 이대로만 논다면 같은 게 아니니까 이 마음속으로 요거를 전개를 시켜 보면은 아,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조금 더 더해야 어, 마이너스 일을 더해야지 위에 식과 이제 똑같아지겠구나라는 어, 똑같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조금 이제 선생님이 이제 좀 다시 써주면은 이렇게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요거 선생님이 얘기해 줬을 거야. a분의 뭐 b 마이너스 c는 뭐 b 마이너스 c는 뭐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해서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c 뭐 요렇게 놓으면은 얘도 마찬가지야. x 마이너스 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놓고 이제 이거는 약분이 되잖아. 그럼 이제 좀 다시 좀 정리를 해주면은 요렇게 된단 말이야. 자, 이게 우리가 이제 어, 표준형이라고 하는 거야. 이 유리함수의 어, 분수꼴 함수지. 유리함수의 표준형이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어, 여기서 이제 점근선부터 한번 찾아볼게. 점근선은 어떻게 찾냐면은 이제 여기 부분 있잖아. 요거 요거 이제 여기 노란색으로 선생님이 지금 해준 부분, 여기서 요게 영이 되는 x값, 그러니까 x는 일이랑 그냥 요거는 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y는 이. 얘가 이제 점근선이 되는 거고, 정의역은 이 점근선을 제외한 실수. 치역도 이 y값 나와 있는 거 있잖아. 이 y에 대한 점근선을 제외한 실수가 각각 정역과 치역이 이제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점근선 구했고, 음, 정역 치역 구했고, 점근선하고 정역 치역 구했고, 이제 저, 그래프만 이제 그려주면 되는 거잖아. 자, 그래프는 또 어떻게 그리냐면은, 자, 일단은 이렇게 한번 해주고, 이제 엑스와이 평면을 이렇게 표시해주고, 자, 점근선 있잖아. 점근선 x는 일이라고 나왔잖아. 자, 일을 이렇게 이렇게 점선으로 표현해줘. 이 점근선을 x는 일 이렇게 표현해주고, 여기가 일이겠지. 자, 그리고 y는 이, 얘도 마찬가지로 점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표현해주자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음, 선생님 그림을 좀 못 그리지만 y는 이. 자, 그리고 여기를 한번 살펴보자 이거야. 여기 여기 보니까 여기 보니, 보니까 아, 분자 부분 여기가 음수잖아. 그러면은 요 이제 점근선 그려진 이 점근선 그려진 이 점근선 그려진 이 십자가를 기준으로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에 이제 쌍곡선, 직각쌍곡선이라는 표현을 쓴단 말이야. 여기에 직각쌍곡선으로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된다 이거야. 이렇게 여기에 이제 닿지 않게, 점근선 닿지 않게, 그리고 이렇게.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아래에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x축과 만났고, 자, 요거는 y축과 만났잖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구해주고 싶다. 자, 우리가 x절편, 요거 x절편, y절편을 구해서 각각 표시를 좀 해주면 된단 말이야. x절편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제 y에다가 이제 영을 대입하잖아. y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x절편이 나온단 말이야. 자, y에다 영을 대입하면 어디다 영 대입하냐면은 그냥 최초의 식에다 여기 y에다 영을 대입해. 그러면 이제 얘가 영이 됐으니까 얘 분자 부분이 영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x는 이분의 삼. 아, 여기는 이분의 삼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요거 y절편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 영을 대입해. 그냥 최초의 식에다 영을 대입하자 이거야. 그러면은 영 대입하면은 뭐 이렇게 돼갖고 삼. 아, 여기 부분은 이제 삼이구나. 자, 이런 식으로 표시까지 해주면 조금 더 완벽한 그래프가 되겠죠. 그래서 어 요렇게 이제 요거, 요, 이 문제는 요렇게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자.